4가지 속도 및 타이밍을 갖춘 USB 접이식 팬, 침실용 배터리로 작동되는 미니 팬, 실내 또는 실외, 테이블 팬. US 5.91달러 원, 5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4가지 속도 및 타이밍을 갖춘 USB 접이식 팬, 침실용 배터리로 작동되는 미니 팬, 실내 또는 실외, 테이블 팬. US 5.91달러 원, 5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4가지 속도 및 타이밍을 갖춘 USB 접이식 팬, 침실용 배터리로 작동되는 미니 팬, 실내 또는 실외, 테이블 팬. US 5.91달러 원, 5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4가지 속도 및 타이밍을 갖춘 USB 접이식 팬, 침실용 배터리로 작동되는 미니 팬, 실내 또는 실외, 테이블 팬. US 5.91달러 원, 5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4가지 속도 및 타이밍을 갖춘 USB 접이식 팬, 침실용 배터리로 작동되는 미니 팬, 실내 또는 실외, 테이블 팬. US 5.91달러 원, 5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